계속해서 욥기 24장 13절로 14절까지 내일까지 보시겠습니다. 욥기 24장 13절과 14절 제가 봉독해 드립니다. 또 광명을 배반하는 사람들은 이러하니 그들은 그 도리를 알지 못하며 그 길에 머물지 아니하는 자라. 사람을 죽이는 자는 밝을 때 일어나서 학대받는 자나 가난한 자를 죽이고 밤에는 도둑같이 되며. 아멘. 광명을 배반한다고 할 때 광명은 예수님, 빛이 되신 예수님, 나는 세상의 빛이다 라고 할 때 그 빛과 연결된다 라고 말씀을 드렸습니다. 그래서 광명을 배반한다는 것은 반역한다는 것이고요. 또 반항한다는 뜻입니다. 대적한다는 뜻이에요. 이게 마라예요. 그러니까 예수님을 대적해서는 살 수 있는 길이 없어요. 그래서 관련된 성경 구절이 요한복음 3장 19절과 20절, 그 정죄는 이것이니 빛이 세상에 왔을 때, 이 빛이 세상에 왔는데 빛이 누구예요? 예수님이죠. 광명과 빛을 이렇게 연결시킨단 말이에요. 그러니까 제가 말씀드리잖아요. 예수님을 모시고 성경을 봐야 내용이 풍성해진다. 빛이 세상에 왔을 때 사람들이 자기 행위가 악함으로 빛보다 어둠을 더 사랑한 것이다. 그러니까 상대적으로 빛은 뭐 하는 거예요? 싫어하는 거예요. 본문의 말씀에 있는 것과 같이 광명을 배반한다. 대적하는 거예요. 악을 행하는 자마다 빛을 미워하니 하여 빛으로 오지 아니하나니 이는 그 행위가 드러날까 함이요. 빛을 싫어한단 말이에요. 흑암에 앉은 백성이 큰 빛을 보았다. 우리는 그 빛을 보고 믿었죠. 그래서 어둠에서 빛으로 나왔습니다. 누구와 같이요? 사도 바울과 같이. 어둠에서 빛으로 왔어요. 사도 바울이 그 빛을 만날 때, 다메섹에서 만날 때 해보다 더 밝은 빛이다 라고 얘기해요. 해보다 더 밝은 빛이다. 계시록 21장 23절에서는 그 성은 해나 달의 비침이 쓸데없으니 이는 하나님의 영광이 비치고 어린 양이 그 등이 되심이라.
다 이렇게 의미가 통하는 거예요. 예전에 형광등이 있던 시대에 백열등하고 지금 LED 전구하고 또 달라요. 본당에 형광등을 이렇게 40와트짜리 있죠? 기른 거. 막대 형광등. 세상에 달아놓으면 왜 이렇게 자주 나가는 거예요, 그거. 예? 한 달이 멀다 하고 제가 본당에 그 사다 놓고 가른 것이 한두 번이 아니에요. 그런데 LED를 바꿔놓고 보니까 나가질 않아요. 저 몇 년 됐는데도 전혀 나가질 않아요. 지금도 교체할 일이 없어요. 시대가 이렇게 바뀌죠. 해는 교체할 일이 있어요, 없어요? 햇빛도 계속 나가고 있죠. 그런데 이 햇빛보다 더 밝대요. 예수님의 빛이. 예수님 오실 때는 햇빛도 다 사라질 거예요. 천국의 빛으로 바뀔 거예요. 이 빛 가운데 들어가려면은 우리는 악한 가운데 들어가면 안 됩니다. 예. 눈이 나쁘면 안 된다고요. 눈이 어두우면 안 된다고 말씀을 드렸어요. 그래서 계속해서 보면 오늘 본문에 자세히 보겠습니다. 이제 행위가 드러날까 함이요. <clears throat> 관주에서 보면은 악을 행하는 자마다 빛을 미워하여 빛으로 오지 아니하나니 이는 그 행위가 드러날까 함이요. 왜 광명을 배반하냐면요, 자기를 안 바꾸니까 그래요. 자기를 안 바꾸고 뭐를 바꾸려고 하는지 아세요? 주변을 바꾸려고 그래요. 그러니까 하나님 앞에 버림받는 거예요. 버림받아서 그 길에 머물질 않아요. 그래서 배반합니다. 그들에게 해당되는 용어가 뭐라 했어요? 스올, 또 구더기, 밑에 보세요. 19절, 스올 중간 끝에 구더기가 그를 달게 먹을 것이라. 이게 그들의 운명이에요. 구더기가 그를 달게 먹을 것이라. 범죄자나 6절에 있는 악인이나 광명을 배반한 사람들이나 다 그 사람이 그 사람이란 말이에요. 예. 자, 그래서 책망을 하면 행위가 드러난다는 것은 책망한다는 얘기거든요. 그런데 책망을 받질 않아요. 광명을 배반하는 사람들은 책망을 듣질 않습니다. 그 중에 한 사람을 이제 그 내용을 쫓아가다 보면요, 헤롯 왕이 등장해요.
자, 분봉왕 헤롯은 그의 동생 아내 헤로디아의 일과 또 자기가 행한 모든 악한 일로 말미암아 요한에게 책망을 받고, 책망을 받았어요. 그 사람은 주님의 길을 가지 아니하고 배도자의 길을 가죠. 그 헤롯이 누굴 죽였냐면 예수님 죽인 사람이에요. 세례 요한도 죽였고 예수님도 죽이는데 일조한 사람이에요. 그게 빌라도는 평소에는 원수지간이었다가도 예수님 죽일 때는 친구가 돼버려요. 어느 정도로 배도하고 대적하는지를 알 수 있죠. 그때 요한에게 책망을 받아요. 그러면 자기가 바꿔야 될 거 아니에요? 이에 한 가지 악을 더하여 요한을 옥에 가두니라. 제가 좀 전에 말씀드렸죠. 자기를 안 바꾸고요. 주변을 바꿔버립니다. 독재자하고 똑같은 거예요. 예? 절대로 자기는 문제가 없어요. 자, 그래서 이 사람을 무엇에 근거해서 세례 요한이 책망했냐면요. 자, 레위기 한번 18장 봐보세요. 레위기 18장. 이게 세례 요한을 죽음의 길로 이끈 말씀이에요. 우리는 주의 말씀 받은 그날 찬양했어요. 이 말씀 가지고 어떻게 살았는데요. 레위기 18장 16절입니다. 이게 아모리 사람들의 죄악이라고 제가 말씀드렸어요. 구약을 인권이라고 하는 단어 가지고 해석해요. 참 천만의 말씀이에요. 레위기 18장 16절이요. 16절에다가 말이죠. <clears throat> 마태복음 14장 4절을 써놓으시면 맞습니다. 마태복음 14장 4절. 옳지 않다 이렇게 써놓으시면 이게 또 기억이 나. 옳지 않다. 이 말씀 때문에 세례 요한이 옥에 갇히고 목이 잘려나갑니다. 하나님의 말씀이라는 게 이런 거예요. 말씀을 가지고 시대를 밝혔으면, 어제 말씀드렸죠. 요한복음 5장 35절, 요한은 켜서 비치는 등불이라. 마태복음 14장 4절, 레위기 18장 16절. 세례 요한은 주님의 길을 준비한 사람이죠. 주님의 길을 따라갔죠. 따라간다는 게 뭐예요? 말씀에 깨어있는 거예요. 주님의 도라고 그래요. 좀 이따 보면 그것을 도라고 합니다. 예.
16절 보면 너는 네 형제의 아내의 하체를 범하지 말라. 이는 네 형제의 아내, 형제의 하체니라 이렇게 써있죠. 형제의 아내 헤로디아예요. 헤로디아의 딸이 헤롯 왕의 생일에 춤을 추죠. 그래서 헤롯 왕의 마음을 다 차지합니다. 그래서 나라의 절반을 주겠다고 그래요. 제가 에스더를 강의하면서 나라의 절반을 받을 정도로 왕의 마음을 차지한 사람이 두 여인이에요. 하나는 헤로디아의 딸이고 하나는 에스더예요. 믿음의 사람은 그 마음을 차지해서 하만을 죽이는데 쓰임받았고, 하나는 세례 요한을 죽이는데 이용을 당합니다. 그 사람들 천국 갔겠어요? 지옥 갔겠어요? 수울하고 구더기가 그들의 먹입니다. 생각해 보세요. 형제의 아내의 하체를 보면요, 이런 것이 지금도 없느냐? 그렇지 않습니다. 형제의 아내의 하체를 보면요, 제가 고등학교 3학년 때 제가 지금도 잊질 않아요. 우리 담임 선생님이 국어 선생님이었었는데요. 민천 기계연구에서 당신이 그 교편생활을 하셨다고 그래요. 그런데 한참 중동에 갈 때 그 형님은 중동에 갔고 자기하고 형수하고 같은 집에서 모읍니다. 고등학생이. 남자 고등학생이요. 일이 터집니다. 형님이 돌아와서 그 사실을 알게 돼요. 동생은 자살합니다. 그 부인 되는 사람은 머리를 깎고 비구니 돼서 절간에 들어갔다고 그래요. 자, 그 말 듣고요. 야, 사람이 그럴 수도 있겠구나. 그런 일이 터질 수 있어요, 없어요? 아니, 터진다니까요. 절대로요, 정죄받으면 사람이 살 수가 없어요. 정죄받았는데도 불구하고 산다는 것은 그 양심은 화인 맞은 양심이에요. 그죠? 화인 맞은 양심이에요. 세례 요한이 이 말씀 가지고요. 아니, 가만히, 우리가 저 같으면 그랬죠. 가만히, 아이, 지금 살다 말고 내버려 두어. 그랬을 것 같은데요. 세례 요한의 의는요, 예수님 앞에 받은 의는 감당이 안 되는 가서 막 지적하는 거예요. 그 달게 듣죠? 그런데 헤롯은 바꾸질 않습니다. 주변을 바꿔버려요. 이게 악입니다. 또 세례 요한을 다스렸던 말씀이 어떤 말씀인지 보세요. 레위기 21장입니다. 보세요. 레위기 20장이네요. 레위기 20장. 레위기 20장 21절. 여기에다가도 마태복음 14장 4절을 써놓으면 맞습니다. 레위기 20장 21절. 21절 여기 있죠. 마태복음 14장 4절. 이거 딱 써놓으면 딱 맞아요. 이 말씀 붙잡고 있다가 세례 요한이 죽임을 당한 거예요. 순교자가 된 거예요. 제가 읽어드릴게요. 누구든지 그의 형제의 아내를 데리고 살면 더러운 일이라. 그가 그의 형제의 하체를 범하니 그들에게 자식이 없으리라. 너희는 나의 모든 규례와 법도를 지켜 행하라. 그리하여야 내가 너희를 인도하여 거주하게 하는 땅이 너희를 토하지 아니하리라. 너희는 내가 너희 앞에서 쫓아내는 족속의 풍속을 따르지 말라. 그들이 이 모든 일을 행함으로 내가 그들을 가증히 여기노라. 그러니까 어떻게 됐어요? 토해버렸죠. 토해버렸어요. 세례 요한은요, 말씀에 깨어 있었어요. 그래서 하나님 앞에서 순교자로 생을 마감합니다. 예, 생을 마감해요. 예수님께서 이렇게 음행 중에 잡힌 여인을 사람들이 돌을 쳐 죽이려고 했어요. 땅에다 뭐를 막 썼어요. 너희 중에 죄 없는 자가 쳐라 그랬더니 행위가 드러날까 하며 유죄가 확정되는 거예요. 빛 가운데 예수님이 빛이잖아요. 어둠의 사람들이 쫙 둘러싸여 있었어요. 빛이 있으니까 어둠이 어떻게 돼요? 이 사람들이 가책을 느껴 이 말씀을 듣고 양심의 가책을 느껴 어른으로 시작하여 젊은이까지 하나씩 하나씩 나가고 오직 예수와 그 가운데 섰는 여자만 남았더라. 예수님은 빛이요. 가책을 느끼는 정도로 끝나서는 안 되고요. 주님 앞에 나와서 어떻게 하셔야 되냐면 바꿔야 됩니다. 그게 뭐예요? 회개입니다. 맞죠? 이게 회개예요. 이게 안 바꾸면요, 신앙생활 못합니다. 어떤 사람은 그래요. 교회 나와서 교회가 마음에 드니 안 드니 이런 얘기 할 수 있어요. 웬만하면 자기를 바꿔야 됩니다. 저도 말씀을 전하면서 많이 묵상해요. 행여나 내가 바꾸지 못하는 부분이 없지 않아 있는가. 저는 꿈속에서도 내 연약한 모습이 드러납니다. 또 기억해요. 하나님 앞. 이야, 이게 바뀌어야 될 부분들이 너무나 많구나.
가책에서 끝날 것이 아니고요. 바꿔야 됩니다. 이게 회개라고 있죠? 이게 회개입니다. 자, 그래서 에베소서 5장을 한번 가보겠습니다. 자, 빛 앞에 나와요. 우리는 책망 설교를 잘 들을 수 있는 지혜가 필요합니다. 에베소서 5장 봐보세요. 광명을 배반한다. 우리는 빛 앞에 어떻게 되는지 보세요. 에베소서 5장 8절 2절 보세요. 8절부터 보세요. 에베소서, 빌립보서 5장 8절 보세요. 우리는 어떤 사람이었는가? 너희가 전에는 어두움이었다. 이제는 주 안에서 빛이라. 빛의 자녀들처럼 행하라. 광명의 자녀들처럼 행하라. 빛의 열매는 모든 착함과 의로움과 진실함에 있느니라. 신약성경 314페이지에 빛의 열매는 착함과 의로움과 진실함에 있느니라. 주를 기쁘시게 할 것이 무엇인가 시험하여 보라. 너희는 열매 없는 어두움의 일에 참여하지 말고 도리어 책망하라. 이게 드러나는 거예요. 다시요. 참여하지 말고 도리어 책망하라. 이거 다 들춰내라고. 어둠의 일을 다 들춰내라고. 그래서 책망을 들을 수 있는 그런 믿음을 가지라고요. 그렇게 하고 그들이 은밀히 행하는 것들은 말하기도 부끄러운 것들이라. 그러나 책망을 받는 모든 것은 빛으로 말미암아 드러나나니 드러나는 것마다 빛이니라. 그러니까 책망을 설교로 가끔 들어야 돼, 안 들어야 돼요? 이 본문 보세요. 책망하는 설교도 가끔 들으실 필요가 있어요, 없어요? 있습니다. 목사님, 저는 책망 들을 게 하나도 없는데요. 그러면요, 제가 가서 배워야 돼요. 제가 설교를 하지 말고 제가 설교를 들어야 돼요. 말씀 나누면서 하나하나 찾아가지고 저한테 가르쳐 주셔야 돼요. 14절 그러므로 이르시기를 잠자는 자여 깨어서 죽은 자들 가운데서 일어나라. 그리스도께서 너희에게 비추시리라 하셨느니라. 죽은 자들 가운데서 일어나라. 요 죽은 자들 가운데 요 죽은 자가 누구냐면요, 탕자의 그 창기들과 놀아났던 그 시간 있죠? 이 죽은 시간이에요. 이 죽은 시간이에요. 그래서 탕자가 들어왔을 때 아버지가 야, 얘는 죽었다가 살아났잖아. 그래서 살찐 송아지 잡았죠? 이게 죽었다는 것은 죄로부터, 죄 때문에 죽었다는 얘기예요. 그게 어둠이에요.
그 어둠 가운데 들어갔던 세대가 노아 시대입니다. 그래서 이 사람들 가만히 보면 그들은 그 도리를 알지 못하며, 도리가 뭐냐면 길입니다. 빛의 길을 몰라요. 빛을 따라가지 않아요. 그래서 그 도리를 알지 못한다. 그 길에 머물지 아니하는 자라 그랬어요. 길에 머물지도 않고 도리를 알지 못해요. 이 도리가 뭐냐면요, 행위로 번역합니다. 길입니다. 똑같이 길이에요. 그래서 노아 시대 전체가 다 보이는 거예요. 그래서 창세기 6장으로 한번 가보겠습니다. 창세기 6장. 자꾸 여기저기 다닌다고 섭섭하게 생각하지 마세요. 많이 가보셔야 돼. 창세기 6장 가보시겠습니다. 창세기 6장 12절. 거기에 행위가 나오죠. 행위. 여기다가요. 여기 행위에다가 요한복음 14장 6절을 써놓으세요. 이 길입니다. 길까지 써놓으셔야 돼. 길까지 써놓으셔야 돼요. 그렇게 하고 욥기 14장 24장 13절. 욥기 24장 13절을 써놓고 도리, 길이고 도리고 행위가 이게 바로 이거란 말이에요. 어두움 가운데 들어가 있어요. 그럼 어떻게 되냐면요, 심판이 따라갑니다. 절대로 주님이요, 그냥 좌시하지 않으십니다. 아니, 다윗의 죄도 하나님께서 좌시하지 않으시거든요. 다 속였어요. 웬만한 사람들 다 속였습니다. 그런데 하나님께서 나단에게 가르쳐줘요. 야, 가봐라. 저 양심이 나 다윗이 그럴 줄 몰랐다, 야. 다윗이 그럴 줄 몰랐다니까. 보내시는 거예요. 예? 자, 창세기 6장 혈육 있는 자의 행위가 패괴함이라 이렇게 써 있어요. 여기 패괴라고 하는 단어가요, 11절에도 패괴하여, 12절에도 행위가 폐기하였더라. 예. 부패하였으니, 부패, 이게 다 이게 폐괴했다는 거예요. 이게 무슨 뜻이냐면요, 썩어 문드러졌다, 더럽혀졌다, 망가졌다, 파괴했다, 이런 뜻이에요. 아니, 자기 인생들 다 망가뜨렸어요. 여기 망가뜨린 거 쫓아가면요, 음란이 나옵니다. 우상이 나옵니다. 하나님을 대적했다는 내용이 나옵니다. 시간 관계상 그거 다 볼 수 없겠네요.
그러니까요, 성경은 완벽하게 논리적입니다. 예수님 안에서 아주 논리가 정연합니다. 그것을 우리가 보질 않아서 그렇죠. 한번 보기 시작하면요, 그야말로 모골이 송연할 정도로 막 그냥 소름 돋을 정도로 무서워요. 하나님 무서운 줄 알아야 신앙생활 잘합니다. 하나님 두려운 줄 알아야 돼요. 노아 홍수를 통해서 그 악인들에 대한 모습을, 운명을 다 보여줬거든요. 하나님께서 절대로 이렇게 가서는 안 된다. 자기들이 좋아하는 모든 여자들을 아내로 삼으면 일부 일체제가 무너집니다. 일부 일체제가 무너집니다. 그러니까 창세기 19장에도 여기 보면 우리로 이곳을 멸하러 보내셨나니, 멸망시키려고 보내셨대요. 하나님께서. 왜 그럴까요? 소돔과 고모라의 음행입니다. 그래서 이제 한 절 더 보고 끝나겠습니다. 창세기 18장으로 가보세요. 우리는 어떤 길로 가야 되는가? 창세기 18장. 광명을 배반하는 사람들, 그 도리를 알지 못해요. 그 길에 머물지 아니해요. 스올과 구더기가 그들의 먹잇감입니다. 자, 창세기 18장 18절 19절. 이거 암송구절이라고 말씀드렸죠? 암송구절이라고 말씀을 드렸습니다. 아브라함은 강대한 나라가 되고 천하 만민은 그로 말미암아 복을 받게 될 것이 아니냐. 여기 그가 누구라 했어요? 예수님이라고 제가 수도 없이 말씀드렸어요. 아니, 아브라함 때문에 복을 받아요? 예수님 때문에 복을 받아요? 아, 예수님 때문에 복을 받습니다. 아브라함의 자손으로 오시는 예수님으로 말미암아 복을 받게 될 것이 아니냐. 복을 받았으면 어떻게 살아야 돼요? 보세요. 내가 19절 그로 그 자식과 권속에게. 우리는 아브라함의 권속이 됐어요, 안 됐어요? 아브라함의 자녀가 됐어요, 안 됐어요? 됐어요. 그러면 권속에게 명령하셨어요. 여호와의 도를 지켜 의와 공도를 행하게 하려고 그를 택하였나니. 우리를 선택하신 목적이에요. 누구 길 따라가야 돼요? 예수님의 길 따라가야 됩니다. 그리해야 복이 저절로 따라오는 거예요. 영혼이 잘 되면 범사가 잘 되게 돼 있어요. 예수님만 잘 따라가면 전혀 문제가 없습니다. 아브라함이 복을 받았어요? 안 받았어요? 받았어요. 우리를 또 아브라함처럼 복을 받는 자리에 서실 수 있기를 바랍니다. 갈라디아 3장 아주 너무나 자세히 써 있어요.
이는 다 여호와가 아브라함에게 대하여 말한 일을 이루려 함이니라. 그래서 아모스는 다음과 같이 얘기합니다. 오직 공법을 물같이 정의를 하수같이 흘릴지로다. 따라가는 정도가 아니라 우리를 통해서 막 흘려보내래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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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수 얘기하라는 얘기예요. 예수님이 느껴지게 하라는 얘기입니다. 예. 그래서 계속해서 내일 말씀을 같이 보도록 하겠습니다. 기도하겠습니다.